최근 투자 비자 거절 사례가 늘고 있다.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지 의 중요성이 정말 늘어난다라는 거, 자주 묻는 질문으로 간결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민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실 제가 이걸 다루는 것보다는 우리 회사의 이민법 변호사가 다루는 게 더 낫겠지만 또 낯을 가리시는 분이라서요, 제가 합니다. 물론 저 역시도 서당계죠. 이런 이민 케이스들 많이 다루다 보니 뭐 직접 케이스를 진행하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런 맥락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근요, 미국 투자 비자요, E-2 비자라는 거죠. 이 신청에 대한 거절 사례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는 그런 얘기 있죠. 특히 이 E-2 비자 중에는 E-2 투자자 비자하고 E-2 employee 비자, 종업원 비자가 있는데요. Investor 비자가 이 투자 규모라던가 사업 운영 능력 그리고 체류 의도를 둘러싸서 굉장히 엄격하게 심사의 기준이 높아지면서 이 거절되는 비율이 늘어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과거보다 까다로워진 그런 인터뷰에 대한 내용이니 요걸 한번 우리가 다뤄서 앞으로 어떻게 잘 대비할 수 있을지에 대한 거를 논의해 보려고 합니다. 들어가기 전에요, 이 채널은요, 미국 법, 세법 그리고 financial planning에 대한 전문적인 정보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뿐만 아니고요, 더 유익한 컨텐츠 앞으로도 계속해서 올리니까요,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 아직 안 누르셨다면요, 지금 구독하고요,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질문해 볼게요. 첫 번째, E-2 투자자 비자, 투자 비자가 뭐냐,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발급되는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건 조약 체결국이 있어요. 투자 비자 협정이 미국하고 몇 개 나라가 맺어져 있는데 한국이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약을 토대로 누릴 수 있는 비자 형태, 혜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미국에 투자한 사업체를 운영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에 발급되는 임시 비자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청자는요, 상당한 투자, substantial investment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통해서 실질적인 사업체를 운영해야 합니다. 이비 파이브 투자 이민과는 달리 실제 비자를 통해 비즈니스를 운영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발급이 거절되는 경우는 어떤 상황이냐면요. 첫 번째 대표적인 건 투자액이 부족한 경우죠. 미국에서 사업을 지속하고 가족이 생활할 만큼 충분한 자본을 투자했다는 사실을 설득해야 되는데 이게 부족한 경우가 종종 있더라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 역량이 부족하다라고 평가될 때 또한 거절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전공, 경력, 그리고 관련 업종에 있어서 경험 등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해당 사업체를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합리적으로 보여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미국 체류 의도에 대한 의심인데요. 이건 뒤에 더 나오겠습니다만 이 미국에 영구 정착하려는 의도가 보이면 안 돼요. 이 E-2 비자의 경우는. 근데 이게 보일 경우에 의심을 받아서 거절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직계 가족 중에 뭐 미국 시민권자 가족이 있다거나 아니면 자녀 교육만을 목적으로 비자를 신청했다라고 이 영사가 판단을 하면 이걸 거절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얘기죠. 이렇게 세 가지를 특히 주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질문이요. 두 번째, E-2 비자 신청 서류가요, 훨씬 더 줄어들었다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라는 건데요. 대사관에 제출해야 되는 이 패키지 서류가 있어요. 예전에는 굉장히 양이 많았습니다. 뭐 특히 거기에 들어가는 게 petition letter뿐만이 아니라 비즈니스 플랜이죠. 이 사업체를 어떤 식으로 운영할 거다라는 어떤 비즈니스 플랜 메모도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내용을 굉장히 많이 넣어서요, 이백 장 넘게도 했었는데 이제는 기본 서류들을 제외하면요, 칠십 장으로 제한되니까요. 이걸 주의해야 되겠고, 또 이건 의미가 뭐냐? 결국은 서류를 이렇게 굉장히 많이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내용, 인터뷰를 통해서 내가 영주의 의도가 없다거나 아니면 사업 운영할 역량이 충분하다거나 또는 투자액이 충분하다라는 것을 소명할 수 있는 그런 인터뷰가 중요하다라는 그런 얘기겠죠. 서류 자체는 간결하고 어떤 핵심적인 내용만 담으면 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요. 투자 금액이 얼마 이상이어야 되는 그런 규정이 없는데 실제로 그런 규정이 있나요? 라는 그런 질문인데요. 없어요. 공식적인 이 투자의 기준은 정말로 없어요. 최소 금액은 없는데 substantial investment이라고 하죠. 즉 사업 운영에 있어서 필수적인 투자금을 자금을 투자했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내가 기존 사업체를 인수하는 그런 경우도 있죠. 이 경우에는 그 해당 사업체를 인수하는데 필요한 시장 적정 가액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만큼의 투자금이 요구된다라는 게 기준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신규 사업을 통해 내가 진출할 경우에는 해당 비즈니스 사업체를 설립하는데 필요한 예산이 있을 텐데 이걸 기준으로 충분한 투자가 이루어졌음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추가해야 되는 어떤 실무적인 그런 면에 있어서의 사례는요. 예를 들어 예전에 그 이십만 불 투자라면 사실 지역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충분하다라고도 보는데 이게 거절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거는 결국 단순한 투자액의 수치만이 아니라 이러한 사업체를 통해서요, 실제 벌어들이는 소득 그리고 또 가족 생활비가 충분히 충당될 수 있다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있다. 그게 핵심이다라는 그런 얘기겠죠. 자, 네 번째요. 이런 경우 있죠. 친인척하고 같이 사업을 하거나 자녀 교육 목적으로 이 E-2 비자를 받을 때 우리가 유의해야 되는 것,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준비해야 되는 거 뭐냐라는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친척하고 이제 동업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내가 E-2 비자 사업체를 사서 또는 뭐 차려서 하는데 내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미국에 거주하는 친척과 동업할 수도 있는 건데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요. 이 친척이 미국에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신청자, 나와 같은 이 외국에서 E-2 비자를 통해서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이 주도적으로 사업을 운영한다라는 점이 명확하게 보여져야 돼요. 그게 아니면 친척이 이미 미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돈만 투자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비자만 받으려는 거 아니냐라고 영사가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실질적인 경영권, 운영권, 그리고 사업 운영을 내가 직접 하겠다라는 그 계획이 신청자 중심으로 이루어진다는 걸 충분히 서류상 그리고 인터뷰에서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녀 교육이요. 물론 사실은 자녀 교육 때문에 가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우리가 적어도 비자, 이 E-2 비자 신청을 하는 단계에서 주의해야 될 것은요, 부모가 실질적인 사업 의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거 없이 자녀의 어떤 학교 진학만으로 이투를 신청한다라고 의심을 받았다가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 인터뷰에서 사업체 운영을 통해서 충분히 이익을 발생시킬 것이고 고용을 창출할 만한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걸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요. 이미 한 번 거절됐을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인데요. 보통은 한 번 거절이 되면 좀 안 좋습니다. 그러니 거절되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만, 만약 거절을 당했다라고 하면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시간을 두고 재신청하는 게 좋겠다. 왜냐하면 충분한 시간이 있어야 과거에 이 영사가 지적했던 문제가 있을 거잖아요. 뭐 투자금이 부족했건 아니면 사업의 수익성이 부족했건 의도에 있어서의 의심이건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개선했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 실패 사유로 됐던 사업 운영, 거주 의도, 투자금 부족 이런 것들을 명확히 파악해서 그에 대해 우리가 충분히 그러한 deficiency, 약점을 채울 수 있는 그런 팩트를 만들어 놓고 그거에 따라 인터뷰를 준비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요. 이런 질문 또 자주 있죠. E-2 비자하고 영주권, 그린 카드는 어떤 관계냐, 또는 뭐 E-2 비자 상태에서 영주권 신청해도 되느냐인데요. 오해가 있는 것은 안 되지 않아요. 할 수 있는데 차이가 있죠. 예를 들어 여기서 이제 이민의 의도가 있느냐라고 해서 바꿔 말하면 비이민 비자로서 dual intent를 허락하느냐라는 그런 컨셉이 나오거든요. 특정 비이민 비자요. 예컨대 에이치원비요. 뭐 취업 비자라던가 아니면 주재원 비자, 엘원 비자가 있잖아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 비자의 소지자가요, 원래는 비이민 목적으로 받은 비자이지만 실제로 이 사람이 미국에 체류하면서 말하자면 이민의 의도를 가질 수 있다, dual intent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성격의 비자예요. 하지만 이투는요, 그에 반해 이 dual intent가 공식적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E-2 상태에서 E-2 상태에서 미국에 있는데 영주권을 신청하려면 내가 이투의 목적에도 충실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additionally 필요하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실까요? 그러니 보통 사람들이 이투였을 때 E-2 비자인 상태에서는 영주권 신청 못한다, 그 자체로 맞는 말은 아닌데 배경이 이렇다라는 거죠. 에이치원비 취업 비자라던가 주재원 비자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같은 비이민 비자이지만 dual intent를 우리가 용납해주는 성격의 비자니까 그 상황에서 영주권을 신청하는 데 있어서 제약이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투는 dual intent가 인정되는 게 아니니 이게 영주권을 신청하는 것 행위가 dual intent를 보여지는 것으로 간주될 리스크가 있다. 따라서 이걸 피하기 위해 E-2 목적에 충실한 어떤 생활을 해왔다라는 것을 추가로 증빙할 필요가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물론 중요한 건 뭐 이투가 아닌 다른 형태의 비자로 있으면서 엘원이나 에이치원비였을 때 영주권을 신청하는 것이 훨씬 더 그런 면에서는 뭐 수월하긴 하겠죠. 그럼에도 뭐 이투가 안 된다는 뜻은 아니다라는 거 설명드립니다. 자, 일곱 번째, E-2 비자를 연장할 경우에는 어떻게 진행되고 또 연장 기준이 처음 신청하는 것 대비 어떠냐라는 그런 질문인데요. 연장이라는 것이 실제로는요, 종합적으로 다 재평가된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연장을 하는 데 있어서는 차이라면 기존의 비즈니스를 계속 해왔으니까 그러한 비즈니스의 실적을 가지고 내가 새롭게 비자를 받는 데 있어서 평가의 대상으로 사용된다라는 그 차이만 있겠죠. 그래서 연장할 때요, 이 사업이 여전히 운영되고 있고요. 미국 내에서 소득 창출이라던가 어떤 고용 창출 등의 요건을 충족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주요 증빙 서류로서 기존의 비즈니스를 어떻게 해왔는지를 운영 말하자면 보여주는 세금 보고라던가 매출 증빙, 직원 고용과 관련된 어떤 히스토리, 기록 같은 것들을 보여주면서 적극적으로 실제 비즈니스가 운영되고 있음을 보여줄 필요가 있겠죠. 자, 여덟 번째요. E-2 비자 받았을 때 동반 가족이 어떤 혜택을 받는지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 배우자의 경우는요, 합법적으로 이 work authorization이라고 하죠. 취업 허가를 받으니까 피고용, 그러니까 이 취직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혜택이 있고요. 그리고 자녀 같은 경우는 이 work authorization, 취업 허가는 없어야 하지만 이 공립학교를 다닐 수 있는 그 초중고 무상교육이요의 자격을 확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십일 세 미만이어야 돼요. 만약에 이십일 세를 넘겠다, 이십일 세부터는 자녀도 이제 독립 어떤 그 가구로서, 독립 가구까지는 아니어도요, 별도의 체류 신분이 필요하다. 부모 밑에 부양가족으로서 E-2 동반가족으로 간주될 수는 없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아홉 번째요. E-2 비자를 통해서 어떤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규모의 제약이 있느냐, 뭐 소규모도 가능하냐라는 그런 질문인데요. 규모 자체보다는요, 정말로 실질적인 비즈니스를 함으로써 수익을 내고 고용을 만들어내는 그런 활동에 해당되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소규모 업체라 하더라도요, 사업의 구조가 어떤 명확한 사업 구조, 그리고 수익 창출 가능성이 충분히 입증된다면 E-2 신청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여기에 뭐 추가로 고려할 만한 점이라면 소규모 업체일수록 신청자의 어떤 직접 경영, 그리고 경영을 하겠다라는 의도, 거기에 필요한 어떤 자격, 과거의 경력, 경험 뭐 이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고, 또한 이 투자 금액 대비 사업 운영 계획이라는 것이 더 구체적으로 준비되어야 한다는 그런 얘기는 있겠죠. 마지막 십 번이요. E-2 인터뷰할 때 가장 강조하는 사항은 뭐냐면요, 주의해야 되는 건데 최근 들어서 정말 이게 더 어려워지는 이유이기도 하고 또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더더욱 이 인터뷰가 중요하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때 우리가 꼭 유의해야 될 포인트라면 첫 번째, 투자 동기요. 왜 미국에서 이 사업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본인이 어떻게 이 사업체를 잘 운영할 수 있을지를 설득력 있게 해야 된다. 그게 결국은 뭐 이어지는 뭐 사업 운영 역량일 텐데요. 본인의 학력, 경력, 뭐 업종에 있어서의 지식 등을 결합해서요, 내가 충분히 이 사업을 운영할 능력이 있다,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는 걸 보여줄 필요가 있고요. 세 번째, 재정적인 안정성이에요. 투자금 출처 반드시 분명해야 되고요. 향후에 어떤 비즈니스를 통한 수익 창출로부터 이 부양가족이 있을 경우는 당연히 생활 가능한 수준의 어떤 재정적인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 또한 가장 중요한 걸 텐데요. 미국의 체류 의도가요, 앞서 얘기한 것처럼 무슨 교육이라던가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영주의 의도가 아니라는 것. 비자 기간 중에는요, 반드시 이 사업 활동에 집중할 것이고요. 또한 비자가 만료되면 한국으로 돌아갈 의향이 충분히 있다는 걸 보여주고요. 그런 것들에 대해 뭐 한국에 어떤 해당 자산이 있다거나 한국으로 당연히 돌아올 수 있다, 돌아올 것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어떤 관련 증빙 서류가 있다면 그런 것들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 말씀드립니다.
마무리하자면요, 최근에 이렇게 E-2 비자에 있어서의 어떤 거절 사례가 늘다 보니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 꼭 준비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고요. 인터뷰의 중요성이 정말 늘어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인터뷰 준비 잘하고 꼼꼼하게 서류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 명확한 사업계획서의 제시가 필요하다라는 것. 그리고 재심사로 갈 경우 또는 재신청으로 갈 경우 난이도가 훨씬 높아지니까 처음에 신청할 때 잘 준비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 전문가의 조력이 반드시 필요하겠다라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었길 바라고요. 뭐 이런 정보 필요한 분들 주변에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채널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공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꼭 필요한 정보 놓치지 않으시고 또 주변 분들께도 이 정보가 잘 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